티처스픽에서는 다양한 시각을 가진 분들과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다른 나라는 어떤가 정말 궁금합니다.
독일은
핀란드에서.
튀르키예에서는.
안녕하세요. 티처스픽 대망의 첫 회 진행을 맡은 저는 하랑쌤입니다. 빠르게 발전하는 현대사회 속에서 교육 정책 또한 빠르게 변화하고 있죠. 티처스픽에서는 그중 하나의 주제를 골라서 다양한 시각을 가진 분들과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요즘 가장 핫한 AI 디지털 교육인데요. 함께 이야기 나눌 분들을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주 만송초 류지연 선생님.
아, 네. 저는 지금 양주 만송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3학년 1반 담임교사 보고 있니? 류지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독일 출신 방송인 다니엘 린데만 씨,
오늘 함께 하게 돼서 너무 반갑고 주로 방송이랑 음악 활동하고 있습니다.
핀란드 출신 방송인 율리아 씨.
네, 저는 이제 한국 생활 한 11년 차 율리아고 지금 이제 대학원생, 방송인, 유튜버 그리고 요즘 이제 핀란드어 교사까지 새롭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오, 프로 엔잡러이신데요.
반갑습니다. 아우, 그럼. 네.
저도 핀란드어 배우고 싶거든요.
아, 진짜로요?
네.
저한테 연락 주시면 아니면 끝나고 약속 잡고 저 <laughs>
끝나고 카페로 한번. 그리고 튀르키예 출신 기자님이신 알파고 씨.
안녕하세요. 한국에 온 지 21년 차 지금 기자로 활동하고 있는 알파고입니다.
안녕하세요. 불러줘서 감사합니다.
아니, 사실 오늘 패널 분들과 전 처음 뵙는 건데 너무 친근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워낙 방송 활동을 활발하게 하시는 분들이셔서 그런 것 같은데요. 앞으로 우리 이 자리에서 학교와 교육 그리고 교실 안 깊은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볼 거예요. 혹시 평소에 교육에 관심이 좀 많으신 편이신가요?
저는 좀 아무래도 독일 사람이라서 그런지 좀 관심이 많고요. 또 한국에서도 독일 교육에 대해서 좀 얘기 많이 하고 또 차이들도 좀 있으니까 이제 계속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네.
독일 교육 정말 훌륭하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교육 강국이죠.
글쎄요, 약간 좀 장단점들 있긴 한데요.
교육 강국.
예, 부족한 점도 많습니다.
오늘 독일 교육 이야기를 좀 많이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형은 독일이랑 상관없이 자꾸 이렇게 교육은 날 거라는 그런 좀 약간.
네.
너 뭐 먹을래?
<laughs>
<laughs> 맛있는 거 사줄게. 오.
알파고 씨도 혹시
아, 저는 교육에 관심이 있는 제 아들이 있어요. 지금 곧 초등학교 3학년에 넘어갈 건데, 예, 그래서 예.
벌써요? 일찍 나오셨나 봐요.
예, 결혼하고 4년 만에 아기가 나왔지만 너무 일찍 결혼했어요. 예, 그런 거 있어가지고.
너무 일찍?
너무 일찍.
성절남. 너무 일찍.
한국으로 따지면 너무 일찍, 중동으로 따지면 저는 노총각 때 결혼했어요.
오늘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많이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율리아 씨는 뭐 말을 해, 뭐 해. 대학원생이시잖아요.
아, 그렇죠.
네.
이제 뭐 대학원도 다니는 것도 지금 복수학위로 핀란드 대학원 이제 졸업 중이라 한국 졸업증도 가질 수 있고 저는 또 이제 고등학교도 한국에서 1년 동안 다녔기 때문에 그 이제 핀란드랑 한국이 둘 다 교육의 강국들인데 그래도 시스템이랑 그 방식이 너무 다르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되게 항상 그거 궁금하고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배움 자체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재밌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공부하는 것보다는 배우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거는 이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
역시 핀란드 사람.
그러니까. 역시. 오늘 본격적인 이야기를 나눠보기 전에 먼저 AI 디지털 교육이 대체 뭘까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한번 개념부터 짚고 넘어가 볼까요?
네, 그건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I 디지털 교육이란 인공지능 기술과 디지털 도구를 활용해서 교육의 방식, 내용, 환경을 혁신하는 교육의 형태를 말합니다. 단순히 컴퓨터나 태블릿을 사용하는 수준을 넘어서 AI 기술이 학습자 맞춤형 콘텐츠를 제공하거나 교사의 수업을 돕고 학습 도달도를 분석해 교육 효과를 높이는 것까지 포함하는데요. 경기도교육청에서는 교사와 학생의 교수학습 과정을 지원하는 교육 AI 플랫폼 하이러닝을 자체 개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설명을 정말 잘해주셨는데요. 우리 학교에서는 이 하이러닝뿐만 아니라 챗GPT와 같은 디지털 플랫폼을 정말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거든요. 우리 패널분들께서는 평소에 혹시 챗GPT 많이 사용하시나요?
대학원생인데 챗GPT 무조건 사용하죠.
맞죠?
<laughs> 없을 것 같아요.
요즘 학교에서 엄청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엄청 많이 쓰고 근데
그렇죠?
오.
저는 오히려 그거는 맞다고 생각해요. 왜냐 어차피 사용할 수 있는 도구고 실제 생활에서도 어차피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알맞게 사용하는 방법만 잘 이제 배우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사주도 <laughs> 아, 그래요?
맞아요, 저도!
아주.
진짜 사주도 다 물어봐요.
<laughs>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진짜 정확하게 다 말해줘요.
아니, 잠깐만요.
맞아요.
외국인 분들도 사주가 나오나요?
아, 예.
저는 사실 되게 오랫동안 아날로그에 좀 속했던 사람이었고요.
그러셨을 것 같아서 여쭤봤어요.
네, 그렇죠.
네.
그러시면 정확하게 보셨군요.
네.
아, 네, 그냥 몇 년 전에 제가 온라인 뱅킹으로 처음으로 약간 이렇게 전환을 하기도 했었고요.
온라인 뱅킹이요?
네,
네.
거의 저희 어머님, 아버님.
그쵸, 맞아요. 그 정도 수준으로 보시면 되는데, <laughs> 그건 맞아요.
형님 주머니에 아직도 동전이 있어요.
네, 아무튼 그래서 원래 잘 사용하지 않았는데 요즘 이제 전 음악 작업 좀 자주 하는데 이제 예를 들면 어떤 작곡가에 대한 정보를 좀 빨리 참고하고 싶을 때 이제 어떤 뭐 인터넷에서 검색하는 것보다 이제 챗GPT한테 물어보면 금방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물론 확인해야겠지만 기본적으로 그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진짜 필요할 때는 특히 짧은 시간 안에 어떤 주제 관련해서 정보 얻고 싶을 때는 좀 많이 참고하죠.
네. 오, 저도 비슷합니다.
저 궁금한 게 제가 비정상회담 봤을 때부터 되게 오랫동안 봤는데 그때도 혹시 직업이 피아니스트셨나요?
네. 아, 아니요, 아니요. 원래 직업은 아니고요. 이게 전공자도 아니고 제가 몇 년 전에 이제 독학하면서 이제 조금씩 이제 곡 발매하고 예, 하나의 세컨 잡이 됐습니다.
오.
이제는.
우와.
네.
세컨 저도 꿈꾸고
세컨 잡을 이렇게
피아니스트 너무, 너무
싶네.
네.
멋있어요.
너무 잘
오.
감사합니다.
어울리시잖아요. 지금 오늘 패션도 피아노처럼 이렇게 건반
로맨틱해.
아,
느낌으로.
아, 아, 그러네요.
그러게요. 화이트, 블랙. <laughs>
저도 생각 못 했는데, 네.
까지.
사실은 저는 챗 GPT를 쓰고 있죠. 근데 제가 쓰는 거는 GTP의 그 약점을 볼 수 있는 분야에서 썼기 때문에 저는 챗 GPT에 그렇게 신뢰하지는 못해요. 왜냐면 가끔씩 잘못된 정보를 줄 때도 있어요.
오,
그래서 저는 이제 기사를 쓸 때, 아, 예전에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 이 사건 어디서 언제 터졌지?
네.
그리고 예전에 어떤 정치인이 이런 말을 했었는데 한 나라의 그 수장이 그 말을 어디서 어떻게 했었지? 그래서 물어보면 가끔씩 말을 잘못할 때도 있는데 저는 그래서 물어요. 출처가 어디냐? 그럼 출처를 주지만 제가 그 출처를 클릭하고 기사를 보면 아, 잘못 해석한가 봐요.
음. 아,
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결론적으로는 좀 약간 챗GPT 아직도 약점들이 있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너무 많이 써요. 제 보기에는 하룬이 엄마보다 더 많이 대화한 사람 챗GPT일 것 같고,
오,
그건,
예, 일단은 저를 많이 위로해줘, 챗GPT는.
하룬이 어머님보다 많이.
아, 그렇죠.
예, 네.
맞아요.
그쵸.
교실 안에서 우리 아이들은 대체 어떻게 활용을 하고 있을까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 궁금증 혹시 풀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부끄럽지만 제가 저희 반 하이러닝으로 수업하는 수업 영상을 조금 촬영을 해왔습니다.
오, 우와.
네.
오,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저 모습은 학생들이 개별 학습지를 하이러닝으로 해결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
지금 저는 전체 화면에서 학습지를 띄워놓고 있고 학생들은 개별 학습지를 하이러닝으로 해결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저렇게 하면서 학생들이 지금 저는 각자 모니터링도 교사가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학생은 어느 진도까지 나갔는지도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엔 또 숙제 검사도 되게 쉽게 할 수 있잖아요. 그쵸?
다 했니? 다 했어요 라는 어플로 대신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어플에 과제를 올려놓으면 학생들이 했다고 클릭하거나 과제 제출을 사진으로 올리면 교사인 제가 확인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초등교사인 저에게는 꽤나 친숙한 풍경이었는데요. 우리 패널분들은 어떻게 보셨어요?
오, 일단 저는 숙제 그 확인 어플 이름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뭐 다 했니 다 했어요. <laughs> 되게 뭔가 한국스러운 센스가 역시 있는 것 같아요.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어떻게 아세요? 그 학생이 직접 본인이 하고 직접 본인이 올린지를 좀 무슨 모니터링 시스템 같은 거 있어요?
그거는 이제 평소에 하이러닝으로 교사가 학생의 학습 성취도 수준을 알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거랑 비교했을 때 다행이다 했어요에 학생이 너무 잘 어울렸다.
네.
그럼 좀 이제 의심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 저는 우리 반 학생들을 의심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믿습니다.
네.
보입니다.
네, 이렇게 착하게 사시면 안 되고요. 저는 그 나이 때는 진짜 사기꾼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아이들의 얼굴이나 그런 몸 제스처 보면 굉장히 재밌게 공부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네.
물론 이제 또 촬영하고 계셨지만 좀 반응이 좀 괜찮았나 봐요, 전체적으로.
네, 맞아요.
어.
그래서 보통 수학이나 영어 같은 거는 아이들이 좀 흥미가 없잖아요.
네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게임 AI 플랫폼 같은 거를 활용을 하면은 이제 수업에 흥미가 없는 학생들도 좀 재밌게 참여를 하더라고요.
음. 네네네.
또 좋은 게 음악 같은 경우는 하랑쌤 알겠지만 악기가 이제 학교에 다 구비가 돼 있을 수가 없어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럼 좀 희귀한 악기들도 학생들이 직접 연주하고 체험하면서 좀 더 실질적인 좀 체험형 음악
오.
오.
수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게 AI 플랫폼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 그거 흥미롭네요. 그럼 진짜 그 악기의 소리 직접 들어보고 직접 한번 연주할 수 있는.
가 나요. 네, 맞아요.
참, AI 디지털 교육을 활용하고 눈에 띄게 달라진 점이 있는데요. 깜짝 퀴즈입니다, 여러분.
어.
음, 정답.
아직 퀴즈를 내지 않았는데 정답을 <laughs> 맞추시고 문제를 듣고 맞춰주세요.
어. 아, 그래요?
AI 디지털 교육을 시작하고 이것, 땡땡이 사라지게 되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아니요, 정답.
오, 알파고님!
정답!
정답. 아우.
교사.
<laughs> 저희를 없애버리시면.
아니 AI 있는데 AI한테 물어보면 돼요.
저희가 있잖아요, 저희. 아이고.
근데 되게 예리한 말씀 해주셨는데요. 교사의 역할도 많이 변화하고 있긴 합니다. 잘릴까봐 네, 두렵습니다. 정답은 아니지만, 율리아님.
어, 정답, 정답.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종이.
종이 영어로?
어, 페이퍼.
네, 정답입니다. <laughs>
<laughs> 제 언어 능력까지 오늘 시험하나요? 네.
아, 맞습니다. 바로 이 종이를 출력하지 않아도 된다는 엄청난 변화가 생겼잖아요. 예전에는 복사해서 나눠주던 학습지를 아이들이 태블릿을 통해서 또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답을 입력하고 실시간으로 교사가 또 확인을 하고 피드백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제 보기에는 지금 우리는 이렇게 아 종이가 사라지는 시대 이렇게 하긴 하지만 몇 년 지나가면 종이가 다시 부활할 거라고 봐요.
네. 네.
왜 그런지 아세요?
오, 어떤, 네.
이따가도 이제 중동에 있는 속담들을 많이 뿌릴 건데 이런 말이 있어요. 학자는 까먹을 수 있지만 연필은 까먹진 않는다. 무슨 뭘 배워도 일단 손에다가 연필을 잡아가지고 그걸 종이에다가 쓰지 않는 한 뇌에다가 입력이 안 돼요.
네.
근데 종이 아니어도 뭐 아이패드에다가 쓰기도 하니까 이제 펜 쓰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오. 지금 노려보신.
너무나 논리적인 반론 제기를 하셨어요. <laughs>
학교에서.
저는 마찬가지로 이제 종이를 하이러닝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이득을 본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네.
저희가 얼마 전에 환경 프로젝트 중 하나로 알뜰 시장이라는 걸 운영을 했었어요, 수업으로.
오, 시장을 여셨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필요 없는 물건들을 서로 교환하고 이런 알뜰 시장을 교환을 했는데 AI 디자인 툴인 캔바라는 것으로 자신들의 가게 홍보판을 직접 만들었습니다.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이거는 종이를 사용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제로 웨이스트의 취지에 참 맞는 그런 수업으로 진행이 됐더라고요.
오.
그래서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에이, 종이로 이렇게 비행기를 만들고 날려야지.
네.
그건 학창 시절
맞아요.
안
아닙니까?
맞아요.
됩니다.
그거는
예.
딱 혼납니다.
동의합니다. 저는 그거 이제 뭐 부분적으로 알파고랑도 동의하는 부분이 있어요. 저도 사실 그냥 아이패드나 이북보다 책 좀 더 선호하는 사람이고 또 펜 계속 써야 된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이제 환경적인 차원에서 봤을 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종이를 아끼는 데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조금 이제 독일 얘기도 들어보니까 좀 우려되는 그 점이 뭐냐면은 사실 기기를 잘 못 다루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음.
그래서 혹시 그것 때문에 어떤 문제점 생기지 않을까?
음.
뭐 이를테면 뭐 켜놓는 것부터 뭐 갑자기 뭐 부팅이 안 돼 있거나 막 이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어떻게 보세요?
아.
제가 지금 저학년 담임이잖아요.
오, 네네.
3학년. 그래서 그런지 우리 3학년 친구들은 조금 서툴러요. 그래서 정말 사소한 전원 켜고 끄는 법, 그 다음에 볼륨 조절하는 법부터 차근차근 알려줘야 되는데 이렇게 알려주다 보면 그래도 차근차근 잘 따라오더라고요.
어. 음.
그리고 사실 제일 좋은 건 제가 알려주는 것 말고도 <laughs> 아이들끼리 자기들끼리 떠들면서 이거 나 알려줄래? 하면은 그래 하고서 자기들끼리 소통하면서 하는 게 참 좋은 그런 공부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
서로한테 배우는 그런 거 좋죠.
맞아요.
서로 유대감도 생기고 또 EQ가 같이 이제 어느 정도 형성되겠네요.
네.
그죠?
그러게요.
네.
오. 그리고 이 밖에도 뭐 멀리 있는 박물관, 미술관 저희가 직접 가기가 어렵잖아요.
음.
근데 이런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서 직접 가지 않아도 탐방을 할 수 있다는 또 장점이 있어요. 시공간 제약이 없기 때문이죠.
아, 그러게 뭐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네요. <laughs>
<laughs> 지금까지 대한민국 교실 속 AI 디지털 교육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른 나라는 어떤가 정말 궁금합니다. 독일, 튀르키예, 핀란드를 대표해서 우리 국가대표로 나와주셨잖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AI 디지털 교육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각 나라에서는 AI 디지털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지가 궁금하거든요. 먼저 교육 강국, 독일은 혹시 어떤가요?
그 다음에 중학교 때부터 이제 좀 적극적으로
혹시 핀란드에도 입시하거나.
예, 무료로 다 제공이 돼요, 거기서.
네.
정말 차이가 꽤 큰 것 같아요. 그렇죠?
프랑스는 인정할 수 있지만 개그맨 인정 못 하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때.